일단 모든 분들께
죄송해요. <laughs> 저거 어떡해?
살인마세요?
저희 아니죠, 저것도. 저것도 저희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는 파이어 갑옷은 저만 입었고요. 일단 아닌가?
주변에 양띵님 없죠?
네. 네, 눈꽃님.
네, 없을 거예요.
눈꽃님.
모래 이쪽 새로 만들어 놓은 상자에 넣어놨어요.
어, 저 잠시 미소님 전화 받고 올게요.
아, 나 진짜 이거 렉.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말 듣고 왔거든요.
네네.
눈꽃님이 그렇게 삼성, 아니, 후추님을 죽이고 싶어 하신다고.
네네. 아, 이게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가담을 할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쵸?
눈꽃, 그죠?
좋은 생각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랑 같은 팀이 된다는 건?
저는 당연히 찬성이죠.
같은 팀이었죠, 우리는?
네, 그럼요. 전 당연히 오늘도 같은 팀일 줄 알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같은 팀이에요.
그럼요.
그 뭐지? 지금 어제 자원을 개 많이 썼거든요, 지금?
네, 그니까.
제가 지금 에메랄드가 이십오 개가 있어요.
어? 저보다 많은데?
그래요?
제가 어제 서넹님이랑 같이 프로님 데리고 삼성국을 치려고 작전을 짰잖아요. 그때 에메랄드를 써가지고 개털이 됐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
네, 그래가지고 지금 또, 네네.
어제 그러면은 누구가 누굴 죽인 거예요?
프로님이 삼성님을 죽이고, 그리고 프로님은 저희가 죽였죠?
네. 제가 누구예요, 누구요?
프로님은 저희가 죽였고, 저희 동맹에서.
맞죠?
네네.
근데 눈꽃님 그거 되게 일꾼 많아가지고 자원 빨리 뽑을 수 있지 않아요?
저희 그거 하고 있어요.
어.
광물 캐는 거 저랑 한 분만 하고 있어요.
그래요? 그러면 뭐 하고 있어요? 농사 같은 거?
그, 농사랑 외벽 작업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저희도 지금 거의 절반씩 나눠서 하고 있거든요. 그, 요번에 만약에 하면 작전은 어떻게 하셨어요?
아, 네네.
작전.
작전?
작전 같은 건 아직 안 짰죠?
네, 어제랑 비슷하게 할라 했는데.
그러면은 작전을 제가 한번 짜볼게요.
네네.
제가 짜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지금 전화가 계속 오네요.
네네.
이상하게. 오늘, 오늘따라 갑자기 전화가 많이 와요. 사람들이 날 무서워하나?
<laughs> 네.
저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아유, 당신 죽이려고 전화하는 건데 뭘. 어, 뭐야, 자격증 발급?
기지 바로 비치니까 보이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어, 눈꽃님 오셨,
What the fuck? 저거 자격증이랑 설치권 누구죠?
모르겠어요, 저희.
그러게요.
모르겠어요.
아, 알게요.
저 일단 저희 땅으로 돌아갈게요.
네.
그 동맹 쪽에서 이야기 없으면 둘 중 하나인데?
네. 아, 또!
띵님이나
야, 이거 진짜. 아, 또 떨어졌어.
몰래,
눈꽃님도 사세요, 지금.
슬슬 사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에메랄드가 되나요?
네, 돼요.
몰래, 몰래 우리 뒤통수 치려고 하거나 아니면 양띵님이 사셨거나.
저희 망토도
일단 다이아 넣어놓고
아니면 후추님들이 사셨거나.
만들어야 되거든요? 망토 되나?
망토예요?
저희 방어할 때.
정글이라 좋은 점은 밑에서 볼 거죠.
아, 아.
저가
망토할 때 뭐뭐 필요해요?
나무 사슬.
광,
어,
네.
광물 환전 주문.
깃털이랑 가죽이요.
<laughs> 광물 생, 생성되었습니다.
아, out of memory. 끝났고.
금이랑 철 엿다 꽂고 있을게요.
어,
와우, 석탄이 없네.
자, 무슨 일이 있어도 행운곡괭이를 뽑겠습니다.
그럼요. 어, 석탄. Oh my god, 석탄.
눈꽃님, 저 이거 그 다이아 그 환전하니까 다이아 세 개하고 에메랄드 열네 개 나왔어요.
네? 네. 다이아 세 개하고 에메랄드 열네 개.
네.
음, 그 다음 저도 한번 환전을 해보고.
그 redstone 블럭 몇 개의 다이아 하나 된 거예요?
한 개인가 그렇던데 아직.
아직?
네.
아직? 그럼 redstone 아직 꿀이란 얘긴데?
네.
어, 그럼 빨리.
아, 저 그리고 저도 지역 갔다 올게요. 오 렙 남았어요.
네네.
상님님, 저 이거 삼 할게요, 삼.
네.
여덟 개 있고.
상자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나무 더 캐갈게요.
상자 좀 더 필요해 보이는데요.
여기 삼 드릴게요, 저.
상자, 상자가 좀 많이.
여기.
운전수.
예.
반블럭은 하셨나?
반벌, 제가 두꺼운 거 하고
잠시
네, 제가
있...
통화 좀 바꿀게요.
반블럭 할게요.
예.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후추님.
눈꽃님,
네네.
아까 통화했는데 왜 안 받았어요?
저, 저 일꾼분이 redstone으로 주민을 불태워서 죽였대요.
네. 예. 예?
저희 일꾼분이 redstone으로 광물 환전소 주민을 죽여버렸대요.
네. 아, 그 양띵님이 혹시 그 화염 갑옷 입은 사람 살인마세요 이런 게 혹시, 아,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그거 저희 아니에요. 네네. 그냥 redstone으로 때렸다는데?
그렇구나. 그 눈꽃님, 제가 오늘 일 일차라 그런데 눈꽃님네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했잖아요.
네네.
저번 시간에.
네네.
그래가지고 좀 더 이제 잘 아실 거란 말이에요. 상황 같은 거라 그런 거.
네.
혹시 어제 어떻게 된 거예요?
어제 그, 후춘, 아, 삼성님이 진짜 굉장히 멋있는 두뇌를 펼치실 뻔 했으나, 간악한 동맹이 있었나봐요.
네. 네. 아, 동맹이 있었다, 삼성님에게?
네. 아니, 삼성님 말고 삼성님을 죽이는 세력.
네네. 아, 저를 잡는 사, 세력, 아니, 저를 이랜다. 삼성이를 잡는 세력.
<laughs> 예, 예.
저, 제가 인격이어가지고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자, 정신 차려. 네네네.
그래가지고 삼성님이 아깝게 멸망을 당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면 삼성이네를 누가 잡았는데요?
그거는 본인이 알겠죠?
본인이 알다니요? 삼성이가 안다고요?
네.
제가 궁금해서 그래요. 저는 일 일차라서 아직.
아, 삼성이 본인이, 누구, 삼성이 본인이 자기가 털린 사람을 알 텐데, 그게 궁금해요?
아, 저는 모르죠.
아, 아, 후추님은 모르시니까 그냥
저는 모르니까 저 상황을 좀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세력은 저도 몰라요.
아, 눈꽃님도 모르신다고요?
네. 아니, 그거를 사- 삼성님 본인이랑 공격한 사람들이 알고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그니까 제가 여기서 이 상황에서 삼성이한테 전화해가지고 게임도 안 하는 애한테 전화해가지고 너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없는 거잖아요, 상황을.
아,
아이, 왜 그러세요, 눈꽃님? 저희 지금 저는 일 일차라서.
아니, 근데 저도 몰라요. 그냥 구경을 갔어요.
눈꽃님 모르신다고요? 눈꽃님 어제 그러면은 가만히 있기만 했어요?
아니요?
그러면요.
저 프로님 공격당한 데서 프로님 땅 갔다가 서넹이 일꾼이 저를 때리려 해서 잠깐 그 일꾼이랑 일 대일 싸움을 하고 전쟁 시간이 끝났어요.
네. 음. 그러면 혹시
네.
어, 지금 서넹이한테 전화가 오는데 받을까요, 받지 말까요?
받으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럼 받고 다시 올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네.
뭐, 아까, 아까 뭐,
<laughs> 저거
이게 무슨,
부활한 것 같은데.
광물 한 점 주면 어떡해요, 우리? 대역죄인인데?
네?
<laughs> 저희가 죽였어요?
근데 아까 전에 부활했다 아니에요? 부활했다고 들어가지고.
저 갔을 땐 부활했던데?
아, 아니요, 아니요, 쎄, 아니, 그거, 저희 앞에 선행, 선행국 있었는데,
제가,
아, 선행국이 죽였구나.
그, 아까 봤었어요.
예, 저, 이번에 저 아니에요.
눈꽃님,
다행이다.
아까 부활한 것 같은데 또 죽었어?
예, 후추님이랑 통화를 하고 왔는데, 후추님이, 삼성님이 일 회차 때 누구한테 죽었는지 모르셔가지고,
영혼이
눈꽃님, 좋아하는 숫자가 몇이세요?
에?
삼십이요.
하나, 둘, 셋, 넷.
아, 미치신 건가, 저분이 드디어. <laughs> 그, 지금 저 바로 에메랄드랑 설치권 기반함 사야 돼요.
석영?
어, 저기 선물 드릴게요.
어떤?
망했어요.
어, 설마.
아, 제발.
망했어요.
님. 행운이길.
망했어요.
제가 인챈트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진짜 망했어요.
<laughs>
이거 저희 인챈트 작업하시는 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저, 저, 네, 바꾸세요.
예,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일로, 일로 오세요. 제가 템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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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레벨업 하는 게 낫겠네요.
여기. 그거 저 주세요.
아티님?
네, 저 다시 스폰.
이거 가지시고요. 그냥 효율곡괭이 저 주세요.
철곡갱이 다 썼어요.
맙소사.
아티님, 신발 있으신데?
네.
저희 이제
네.
눈꽃님,
전쟁 시간인데 활이 하나도 없는데요.
점프 하셔도 되는데.
저 일단 설치권이랑,
여기,
네.
눈꽃님,
아, 멘틀
아, 혹시 뭐,
지옥 갔다 옵니다.
블럭 사야 돼요.
눈꽃님.
네?
아, 저기요, 잠깐만요.
저 이거 인챈트 할게요.
예?
네네.
그거, 신발 잠깐만 주시면 돼요.
곡괭이 하면 되죠?
어, 어디다 인챈트 하실 거예요?
누구요? 신발 누구 줘요?
아니, 아니.
곡괭이요.
어머.
네네, 곡괭이 인챈트 한번 해보세요.
예?
네?
저요, 신발 주스셨는데.
제발.
신발, <laughs> 신발,
아, 예, 예, 예.
네.
신발 주인.
자! 오!
행운?
선생님, 거기 꺾이는 부분 빼주세요.
행운투! 행운투!
어!
꺾이는 부분.
아, 오케이.
그, 레벨업 하러 가신다는 분?
행운투, 행운투! 행운투, 행운투, 행운투!
만보님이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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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곡괭이 받아가세요.
그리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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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이걸 바로 하시네?
와,
한
저, 저,
죄송합니다.
번은 두 번이나 했는데 못한걸?
<laughs> 나, 나가 뒤져야 될 것 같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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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요, 일단 저희 에메랄드 몇 개 있죠?
여기, 여기.
스물세 개?
네.
스물세 개랑 환전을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이제 그럼 이걸로 또 노가다 하고 올게요.
네네.
아, 나도 지옥 가서 노가다 해야 되는데.
저는, 저는,
저 여기서 바로 멘트 칠게요.
시, 신,
네.
아,
이거만 있으면 될라나?
불안해서.
아, 그럼 저 이걸로 차라리 네더렉 캐고 올까요?
어, 아니, 어, 네.
섬세한 곡괭이.
주황색이 어디죠? 주황색?
뭐야, 왜, 안 돼.
양띵님인가?
섬세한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
노가다로
섬세한으로, 아니, 네, 여기 효율 포에 내구성 포가 있기 때문에,
캐시면
저 다이아 필요 없죠, 이제?
혹시 섬세한 손길이 있어요?
네, 있어요.
지옥 갔다 와야지.
아, 그럼 다른, 다른 또 건물 캐시는 분들은 섬세한 손길로 다이아 같은 거 캐서 와주세요.
다이아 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이아 세 개만 넣어놓고,
네, 그러면 제가, 아, 제가 아예 그냥 석영을, 석영 캐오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음,
네, 석영. 석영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그럼 석영, 네, 석영해서
지옥불도 필요하지 않아요?
네, 필요해.
제가 행, 제가 행운 있는 분한테 제가 드리면,
하나가 부족한.
아, 이미 곡괭이 행운 있어요.
어, 갔다 오세요.
아, 아, 그니까 곡괭이 행운 있는 분한테 드릴게요.
기다릴게요.
네.
예, 맞아요.
상견님한테.
야,
저희 철해놓고.
저희 그래도 한쪽 다 메꿔 가네요.
와, 시간이 겁나 부족하는구나.
엔피씨 죽인 값 했다.
그래도 부족해.
저희 철 그거 넣어놨어요?
빨리 해야 돼.
금도 꽂고. 철 저희 상자에 넣어놨어요. 한 셋 넘게 있어요. 어, 이것 좀 구워주실래요? 철이랑. 겁나 많은데? 안 구운 거? 그, 감자님?
네?
이거, 어, 바쁘세요?
돌도, 돌도 구워야겠다.
일단은 바,
되게 억울한 목소리여서 가지고. <laughs> 이거, 이것 좀 구워주시겠어요?
멍 때리다가. <laughs>
눈꽃님 고정관념을 벗어나게,
이것도 부탁드릴게요.
네.
그냥 아예, 아니, 작전 망할 수도 있겠구나.
요, 요, 요.
저 지금 박테리아 상점을 가서요.
예.
아, 환전부터 해야겠다. 아, 또 죽었구나. Oh my god.
예, 아까
아, 에메랄드 오십 개 비싸다. 응? 어, 이제 되는구나. 아싸, 첫 손님.
생성되었,
또 죽이시면 안 돼요?
<gasps> 저 에메랄드 되게 모자란데?
예.
오십사 개밖에 없어요, 우리.
헐. 엄청 적은 거 아닌가?
겁나 적은데요?
어떡하지?
태세 변환하죠? 사립시다.
방어, 방어로?
방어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맞다. 근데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어제 프로님이 어떤 국가한테 줬다고 했는데 저희는 아니죠?
네. 네.
그럼 어디지?
뭘 줬어요?
뭐 템을 줬다고 하는데 저는 안 받았거든요?
미, 미소국 아니, 아니면 양띵님?
박테리아 설치권. 일단 박테리아 설치권부터 사야겠다. 자격증이랑. 그러려면 일단 우리 땅을 가서 oh my god. 박테리아를 가져와야 되는데 스폰 보내줘. 내 땅으로.
어, 상자가, 어, 됐다.
됐다.
아, 백다리가, 아, 백, 아, 백섭이.
하나. 이거 하나로 박테리아 설치권이랑 교환을 하고. 어딨어?
뭐, 섬세한 곡괭이 있으니까, 혹시, 혹시 모르니 발광석을 조금, 어, 석영이다.
아, 여기가 아니지? 어, 여기 처음 와봐요. 박테리아 상점.
응? 잠시. 어, 어떡해.
아이고.
난 지옥에 있으니까.
아, 이거 설치권을 살까요, 안 살까요?
아, 어.
사세요, 그냥 바로.
이거 지옥에 있으면 전쟁 시간이어도 피브이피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저희 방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응.
활, 맞다. 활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지금 활, 활 인챈트 한 번, 하나마도 안 됐어요.
아이고.
아, 이거 뛰는 것보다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빠르겠다.
네.
좋아요. 그 다음, 일단, 저희가 생각보다 자원이 적잖아요.
네.
뭐.
이거 저 땅 가서 그냥 수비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수비해야 될 것 같아요.
오셔도, 네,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눈꽃님이 땅 가서 티엔티 갑옷 입고 수비하세요.
네, 저, 이거 신발 신어도 점프부츠 신어도 낙뎀 없죠?
네, 없,
아니, 살짝 있어요, 살짝.
약간 있대요.
나 하나도 없던,
여기서 떨어지면 있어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있어도 반칸 나려요, 반칸.
나
아, 하트 반?
Redstone 없어요?
하나도 없던데? 레드스톤?
박테리아를 못 만드네. Redstone.
너무 높이서 떨어지면 죽어요, 그냥. 저 어제 그래서 죽었잖아요, 마지막에.
어, 전 일단 살았어요.
저 지금 땅에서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요. 그냥 아무런 데미지,
난,
네, 저도.
난 왜?
데미지 빵.
난 왜?
좋아요. 일단, 다들 저희 국가 일꾼분?
네.
예.
땅으로 올라가시죠?
예.
아, 저, 석영.
저, 저 회원국님 죽어있는데?
그 메꾸는 건 계속 할게요.
아, 그래요? 아, 지옥 계신 분들은 안전하니까 괜찮고. 일단, 저 선생님이랑 통화를 하러 갈 거예요.
네.
그때 위험하면 바로 스카이프 채팅 쳐주세요. 보고 있을 테니까.
눈꽃님도 항상, 어, 경계 풀지 마시고요.
네.
네네. 갔다 올게요.
반대 이거.
너무 시간이라 가지고 다
여보세요?
싸움 시간인데 이번에 다 공격 못할 것 같잖아요. 눈꽃님!
네?
보세요.
눈꽃님 혹시 지원해줄 수 있나요? 에메랄드?
몇 개?
지금 미소님이랑 저랑 에메랄드 사십 개 모았거든요. 이제 눈꽃님은 이십 개, 이십 개 모으면 되는데 진짜 저희 저번 털려가지고 이십 개 줄 수 있어요.
네네. 이십 개, 이십 개?
지금 제가 스폰으로 갈게요.
이십 개는 돼요.
아, 그래요? 이십,
어디를 치실 거예요? 삼성국?
저희 후추국, 후추국
지금 그 후추 붙여야죠. 빨리 계단 뒤로 와주세요.
아, 후추국, 후추국.
지금 전쟁 시간 아닌가요? 이제부터?
이제 전쟁 시간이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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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이거 혹시 아이템 산 거 누가 샀는 줄 알아요 혹시?
몰라요.
무슨 아이템?
저, 저 모르겠어요.
몰라요 아직? 혹시
어떤 아이템이요?
빨리 저 와봐.
선생님한테 주면 되죠?
아까 설치권하고 다 팔렸거든요?
설치권이랑 자격증 샀던데 누가?
누가요?
떴잖아요, 채팅에. 빨리 이십 개 빨리.
누가?
감사합니다. 그럼 일단은 일꾼들이랑 통화하고 올게요.
아, 망했어요.
됐다.
저 포털 안 타지는데, 이거.
일단은요, 이십 개를 줬는데요.
예.
저희를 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요, 오히려 그 치러 들어오면요, 그 일꾼을 죽일 거예요.
네.
그래서 템을 다 뺏을 거예요.
오케이.
이분 렉이신 것 같은데.
그 정도는 돼서.
저 있는데요? 어?
마을님. 어, 뭐야? 여기 왜 두 개죠?
친구가요.
제 친구예요.
어?
친구예요.
저 빨리 가죠.
좋아요.
이럴 시간이 없어요.
여기 돌아다니면서.
님, 그럼 스프링 신발은 어떻게 됐어요?
뭐.
어, 잠깐만. 어, 저 포탈 안 타지는데?
어?
포탈 안 타지는데요?
다시 냄새 쳐보세요.
저희 지금 방어블럭 설치하실 분 누구죠?
저, 제가 할게요.
네네. 그리고 망토 만드셨죠?
아니요.
망토 만드세요, 지금.
가죽이 없는데?
어, 저
가죽, 아, 있다,
사람,
망했는데요?
있다. 가죽 있다.
사람 드릴게요.
네.
여기.
저 망했어요.
왜요?
눈꽃님, 우리 팀에 역적 있어요.
그, 저 그게, 아, 음.
왜요? 그러고 보니 마을님 용하면 어떻게 빠진 거예요? 플레임 갑옷 있잖아요.
그거 저한테 주고 갔어요.
저 플레인 가버 상견님 주셨어요.
그 뭐 잃으셨어요?